천관산에 그 엄청나게 그 산 계곡이가 동백만 군락을 이루고 있어요. 그런데 그 동백꽃이 피면 꽃 송이가 그 융단에 깔려가지고 우리가 그 자리로 뛰어놀면 용단에서 폭신폭신한 느낌이 들 정도로 그렇게 아름다운 곳이에요. 너무나 이렇게 마음속으로 그 황홀한 느낌을 거기를 자주 가면 항시 그 마음에 진짜 풍성한 그 이미지 모든 것을 제가 느끼고 와요. 그 힘들고 좀 그런 게 세상 모든 삶이 힘들 때, 지칠 때 그쪽에 한 번씩 가서 뭔가 제가 너무나 사랑을 받고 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한 번씩 가면. 그 천관산 동백 군락지 그쪽으로 한 번씩 가셔가지고 그 체험을 한번 모든 분들이 하시면 진짜 좋겠어요.